먹보 홍라희를 소개합니다. 김치도 먹어치우고 있군요. 김에다 밥을 싸서 김치김밥을 말아먹고 있는 먹보 홍라희. 무서운 속도입니다. 무서운 속도로 <laughs> 먹어치우면서 박수를 치고 있군요. 아직 다 씹어 삼키지도 않았는데 벌써 새로운 김밥을 만들고 있습니다. 역시 무서운 먹보. 김도 정확하게 자르는군요. 역시 대단한 먹보입니다.
먹보홍라희.
먹어치우면서 좋아하고 있습니다. 아주 좋아하는군요. 물도 먹어치우려 하고 있습니다. 엄청난 기세. 오, 다 토해내버렸습니다. <laughs> 어. 자, 저 휴지. 드디어 먹다 먹다 다 토해내는 먹보 홍라희. <coughs> 사레 들리겠다. 새로운 걸 가져다 먹는 게 어떨까?
먹보 홍라희.
다 토해놓고 다시 먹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저 무서운 집념.
먹보.